배우라는 직업, 참 극한 직업입니다. 카메라 앞에서 몇 시간씩 울고 웃는 감정 노동은 기본이고,
사비.
뭐라 그런 거야 지금?
병신이라.
때로는 자기 몸을 아예 다른 사람의 것으로 만들어야 하니까요. 여기 단순히 살을 빼고 찌우는 수준을 넘어서 캐릭터의 삶을 통째로 살아내기 위해,
그럼 그냥 그때 죽었어야지!
스크린 속 완벽한 한 장면을 위해 현실과 연기의 경계를 넘어버린 자신을 내던지는 소름 돋는 배우들이 있습니다.
You okay?
호PICK.
박 부장과 우리가 원래 한 몸 아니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각하?
야, 죽고 싶냐?
영화 남산의 부장들의 곽상천 경호실장을 기억하시나요? 이희준 배우는 이 역할을 위해 무려 세 달 만에 이십오 킬로그램을 찌웠죠. 캐릭터의 탐욕스럽고 권위적인 느낌을 살리기 위해 극한의 벌크업을 했는데, 촬영이 끝나자마자 화보 촬영을 위해 다시 살을 빼야 하는 살인적인 스케줄을 이어가죠. 심지어 이 화보 촬영도 살을 빼기 위해 일부러 영화 바로 다음 일정으로 잡았을 정도. 그리고 마음이 약해질까봐 일부러 헬스장 앞에 있는 고시원의 방을 잡고 하루에 네 번씩 운동했다고 하죠. 무려 육 개월 사이에 오십 킬로그램의 체중 변화를 겪은 레전드 이희준 배우. 이런 배우가 전 세계에 몇이나 될까요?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돼.
이런 노력은 당연히 한국 배우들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 분야의 정점이 누구냐고 물으면 모두가 이 사람을 외칩니다.
Boys, get some chow and do what you can about the mechanical issues. We can't do shit about mechanical issues. Where are you going?
퓨리 찍을 때 이 차 대전 군인 역할에 과몰입한 나머지 무려 사 개월 동안 샤워를 하지 않는 기행을 펼치는 샤이아 라보프. 촬영 내내 온갖 악취를 풍기고 다니니 촬영 외에는 동료 배우들이 얼씬도 못하게 했고 잠도 혼자서 따로 잤을 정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분장팀이 그려준 상처 퀄리티가 리얼하지 않다면서 진짜 칼로 자기 얼굴을 직접 그어버렸고, 심지어 치과까지 찾아가 캐릭터의 고통을 느끼고 싶다며 마취도 없이 멀쩡한 생니를 뽑아달라고 요청했으나 거절당하자 촬영장에 있는 공구로 직접 이빨을 뽑았고, 동료 배우가 침을 뱉는 장면에서는 실제로 자신을 모욕한다고 받아들여 개싸움이 날 뻔했으나 빵형이 말리기도 하는 등 이런 정신나간 행동들을 촬영 내내 밥 먹듯이 싸지르고 다녔는데,
Stop! What are you doing?
진짜 그의 목적은 실제 전장의 긴장감과 불쾌함을 촬영장 전체에 조성하는 게 목적이었다고 하죠. 그런 노력 덕분인지 몰라도 영화는 제작비의 세 배 이상 수익을 기록하며 흥행에 성공. 연기요? 실제로 하면 되죠. 이 정도면 연기 천재가 아니라 그냥 미친놈 아닌가요?
자기 몸을 마치 게임 캐릭터처럼 막 쓰는 이 형님은 의사들이 제일 싫어하는 배우 일 위일걸요?
You okay?
Don't I look okay?
메소드 연기의 신이라고 불리는 크리스찬 베일 형은 머시니스트에서 잠 못 자고 말라가는 기계공을 연기하기 위해 하루에 사과 한 개, 블랙커피 한 잔, 참치 한 캔만 먹으며 버텼는데 그렇게 네 달 동안 무려 이십팔 킬로그램를 빼서 키 백팔십삼에 오십오 킬로그램, 바람만 살짝 불러도 날아갈 것 같은 완벽한 해골핏을 완성했죠.
How exciting.
진짜 광기는 그 다음입니다. 머시니스트 촬영이 끝나자마자 배트맨 비긴즈의 배트맨으로 캐스팅되었는데
Where are you? Here.
오십오 킬로그램 해골 배트맨은 아무래도 좀 짜치잖아요. 네, 결국 다시 육 개월 만에 온갖 칼로리 폭탄 음식들을 미친 듯이 때려넣고 운동하면서 삼십 킬로그램를 bulk up하고 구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배트맨이 되었죠.
You wanted me. Here I am.
사람들 모두 로이드를 써도 말이 안 되는 속도라고 경악. 의사들은 진짜 훅 간다고 뜯어 말렸지만 베일 형은 불편한 척만 하지 말고 진짜 불편해지면 된다. 연기의 신다운 명언을 남겼죠.
Why bother pretending to be uncomfortable? Just be uncomfortable.
그게 뭐라고 이 형님은 오스카 세 글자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맨날 나오는 영화마다 축배만 들길래 날로 먹는 줄 알았더니 진짜 날 것을 먹을 줄은 몰랐죠. 이제는 후덕한 아저씨가 돼버린 디카프리오 형은 평생 후보밖에 못 해본 오스카 한번 죽기 전에 받아보겠다고 레버넌트를 촬영하면서 이를 바득바득 갈았죠. 영하 삼십 도의 혹한 속에서 실제 얼음 강물에 다이빙까지 하고 심지어 죽은 말의 내장을 파내고 그 안으로 들어가서 촬영했으며 말 몸속에는 실제 동물들의 내장으로 채워져 있었죠. 그리고 평소에 신념 강한 채식주의자면서 들소의 생간을 리얼로 질겅질겅 씹어먹을 정도. 결국 평생 소원하던 오스카 트로피까지 get. 이 정도면 구역질하면서 먹었던 들소 생간값으로 뽕 뽑은 셈이죠. 누나, 예쁜 얼굴 그렇게 쓸 거면 저한테 주세요. 이 누나도 외모랑 안 어울리게 독한 걸로는 넘사벽입니다. 헐리우드에서 바비 인형 같은 왁구로 한자리 차지하고 계시는 앤 해서웨이는
Is there anyone here who can swear before God she has nothing to fear, she has nothing to hide?
영화 레미제라블에서 비참한 여인 판틴을 연기하기 위해 물이랑 말라빠진 오트밀 가루 단 두 가지만 먹으면서 십 킬로그램 이상을 뺐죠.
I don't know.
Do they?
얼마나 지독하게 굶었으면 촬영 중 가벼운 충격에 팔이 부러질 정도였지만 그 와중에 팔에 깁스하고 끝까지 촬영하죠. 촬영 내내 오트밀과 물만 먹었는데 어디서 힘이 나오는지 영화 속 모든 노래를 라이브로 부르는 건 기본이고
Would never die.
심지어 캐릭터의 상징과도 같은 긴 머리를 잘라내는 삭발 장면에서는 가발로는 도저히 감정을 못 잡겠다면서 기어코 자기 머리를 카메라 앞에서 시원하게 밀어버리는 광기까지, 이런 노력들을 전부 알아주기라도 하듯이 오스카 트로피까지 하사받은 지독한 그녀의 광기는 연기가 아니라 찐이었던 것. 광기가 끝이 아니었네요? 아니, 조커 역할은 누구든 맡았다 하면 어디 하나 망가지거나 정신이 나가는 게 국룰인가요?
Why so serious?
수어사이드 스쿼드의 자레드 레토 형님은 촬영 내내 뼛속까지 조커의 광기에 빙의되었는데
Really, really bad.
동료 배우였던 따귀의 신 윌 스미스에게 돼지 사체를 선물이랍시고 보내질 않나. 마고로비 누나한테는 살아있는 쥐를 잡아서 선물로 보내 제대로 현타오게 만들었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완벽한 조커가 되기 위해 실제 사이코패스들을 직접 만나러 정신병원까지 찾아가서 인터뷰하고 조커의 트레이드마크인 소름 끼치는 웃음소리를 여러 버전으로 준비해 길거리에서 아무나 붙잡고 반응을 물어보고 다녔죠. 그렇게 육 개월의 긴 촬영 기간 내내 진짜 조커로 빙의해 단독 영화로 낼 만큼의 미친 분량을 뽑아냈지만 오히려 조커랑 너무 똑같은 연기가 그의 발목을 잡았죠. 제작진은 자레드 레토가 연기한 조커가 계획했던 것보다 너무 어둡고 강렬해서 스토리를 방해할 거라고 판단했고 통으로 편집해버립니다. 결국 영화 시간 두 시간 중에 십 분도 나오지 못했다는 슬픈 이야기.
Let's go home.